평소에는 오전 7시 전, 심지어 6시에도 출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런 젊은 친구들은 하루에 한 40km 정도 이렇게까지도 걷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연령도 있고 너무 무리할 필요가 없어서 하루 20에서 25km, 무리한 어제 같은 날은 무리해서 28.6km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28.6km를 어제 걷는데 한 건 9시간 걸렸습니다. 중간중간에 좀 쉬엄쉬엄 갔지만은 9시간 걸렸습니다. 이렇게 늦을 때는 예약을 미리 전화로 하지 않으면 좀 힘듭니다. 이미 늦게 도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다 이미 풀로 차면 다음 동네까지 4km, 5km 더 가야 됩니다. 불가능한 일입니다. 네, 지금 숙소를 방금 떠났습니다. 지금은 8시입니다. 오전 8시인데 어제 너무 많이 걸었습니다. 예상보다 힘들었습니다. 거의 30km를 걸었으니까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짧은 코스로, 그러나 대도시, 그러니까 큰 도시입니다. 큰 도시라서 여러 가지 구경거리도 있을 것이고, 중간에 필요한 식품, 그동안에 사지 못했던 식품 한두 가지 큰 도시에 가면 있지 않을까. 예를 들어서 한국 음식이라든지 한국 식품이라든지 라면, 신라면이라든지 기타 이런 것들이 혹시 있을까 구경 삼아서 시내를 한 바퀴 돌고 취침하기 위해서 좀 짧게 거리를 잡고 일찍 도착하는 걸로 그렇게 잡습니다. 한 늦어도 1시까지 또는 1시 반까지 숙소에 도착하는 걸로 스케줄을 잡겠습니다.